최선을 다하는 거지 진짜. 그냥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힘든 거 보는 보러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 무대를 보러 오시는 거니까 그냥 당연히 힘든데 최선을 다하는
그치, 그거 맞지. 음. 맞아, 맞아.
그
거지.
음.
그거도 책임감이지.
근데 음, 힘든 건 똑같은데 그냥 고맙죠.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해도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. 근데 이게 이 질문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캐럿분들이나 가족들이나 멤버들도 힘들면 티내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것 자체가 그냥 알, 그러니까 주변에서 알고 있고 나를 좀 생각해 주는구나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큰 위로가 돼서.
아, 월드 투어 할 때가 이제 체력이 와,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게 막 단체 진짜 퍼포먼스를 하고 그 다음 퍼포먼스 팀 무대가 십삼월의 춤이랑 쉬었어. 이제 딱 끝나자마자 리프트 타고 내려오는데 거기서 이제 쓰러져서 우리가 막 그때 찍었던 그 다큐 조금 찍, 짧게 찍었던 거 있잖아.
우리 넷이 진짜 다 쓰러져 있어. 어. 근데 그 다큐, 어, 어.
진짜 빙산의 일각이고 산소호흡기 차고 계속 있었어요. 진짜 그냥
그때는 다큐도 붙었지만 그래도 우리 이 정도까지 보여주면 팬분들과 우리 어, 너무 걱정할까 봐 사실 우리도 그렇게 보여주고 싶지도 않고.
너무 걱정할까 봐. 솔직히 진짜 뭐 그때는 악으로 깡으로 했, 했고, 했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좋은 아이디어로 새로운 퍼포먼스를 하니까 우리가 솔직히 저번까지 우리 네 명이서 서서 할 수 있는 춤은 다 췄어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인 것 같아 뭔가. 어.
근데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이거 나도 제일 힘드는 기억 하나 있는데 그 사실 건강할 때는 어떻게 보면 힘들어도 약간 그냥 참고하는데 근데 월드 투어 하면서 이제 계속 비행기 타고 이제 그 도시마다 바꾸면서 약간 날씨도 변하고 그러잖아. 그래서 한 번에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열이 나고 나서 이제 그 퍼포먼스 팀 곡까지 하니까
맞아. 맞아 맞아 맞아.
했구나.
기억 없어. 그때는 머리 하얘.
아 맞아. 아, 근데 힘들지.
그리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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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는데 근데 끝나고 나서 내리 내렸을 때 갑자기 올라오는 거야. 아, 이거 힘든 거구나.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.
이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진짜.